사단법인 청풍위장회 김익회 대표, 은 23일 구순을 맞이하신 재가 어르신 30여 명을 초청하여 구순잔치를 개최했다. 이번 행사는 5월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구순을 축하하고 어르신들의 만수무강을 기원하는 의미로 기획되었으며, 사단법인 청풍위장회가 주최를 충주충주시니어의 주관을 맡아 성대하게 개최되었다. 구순 어르신 한 분 한 분에 대한 헌화, 개인별 구순 상차림 및 장수사진 촬영에 이어 본 행사에서는 축하 케이크 커팅, 청려장 전달, 헌주 특별정찬, 축하 공연, 구순 선물 증정 등의 순으로 다채롭고 준비하여 어르신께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다. 축하 공연으로 남산 유치원과 순화예술단의 재능기부와 함께 오대양 외집 대표 이명숙 에서 구순잔치 특별정찬을 무료로 제공하였으며, 주식회사 고려은단 고향떡집이라나청과 21세기 광고기획농협중앙회 충주시지부 주식회사 와비 주덕읍 행정복지센터 네이버 해피빈 등 지역 내 다양한 단체 및 기업이 행사에 함께 참여하여 그 의미를 더하였다. 구순잔치에 참석한 한 어르신은 잘 차려진 잔치상에 재밌는 공연도 보고 선물 세트까지 받아 평생 잊지 못할 날이 되었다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다. 한편 사단법인 청풍위장회는 지역 노인 일자리 사업으로 특화된 비영리 법인으로 매년 충주시 노인 일자리 전담기관인 충주시 니어클럽과 공동으로 일자리 지원자 및 참여자를 대상으로 구순잔치를 진행해 오고 있다.